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건희 여사가 마음에 드십니까? 예, 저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는 김건희 여사는 우리가 마음에 들까요? 전혀 알지도 못하고 앞으로 만날 일도 없고 아무 상관도 없는 우리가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이례적인 영부인인 것은 사실입니다. 육영수 여사 같은 분과는 사뭇 다르죠. 김정숙도 많은 논란을 일으켰고 실제로 엄청난 국고가 낭비된 것으로 짐작되지만 그거야 앞으로 검찰 수사로 밝혀질 문제지 지금 성급하게 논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김 여사는 김정숙 논란과는 전혀 다릅니다. 김건희 여사는 윤석열 대통령과 결혼하기 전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연루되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또 윤 대통령 취임 초기 경솔하게도 자기가 김 여사 부친의 친구라고 주장하는 최재영이라는 작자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심야에 이상한 놈들하고 적절치 않은 카톡을 했다는 여러 논란도 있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첫째, 김 여사가 실제로 불법을 저질렀나요? 둘째, 그로 인해 대한민국 경제가 파탄이라도 났습니까? 셋째, 북한과의 전쟁 위험이 고조되었나요? 넷째, 우리 개개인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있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면 현재의 논란이 과도하게 부풀려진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듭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죠? 왜 이렇게 부풀려지고 있죠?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보시죠. 추미애가 윤석열 총장을 배제시키고 이성윤 전 서울지검장이 탈탈 털었지만 압수수색 영장도 기각되고 기소조차 못했습니다. 왜 기소 못했습니까? 근거 없는 의혹만 있었지 증거도 없고 혐의를 입증할 어, 방법도 없어서 그랬던 것 아닙니까? 얼마 전 이성윤이가 후배 이창수 중앙지검장에게 부끄럽네 어쩌네 하는 헛소리를 했다가 개망신을 당했지만 왜 기소는커녕 압수수색 영장조차 기각됐는지 단 한마디도 해명하지 못했습니다. 최재형 선물이요. 어, 뭐 제가 봐도 부적절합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부적절하지만 법적으로 범죄가 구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중앙지검이 법에도 없는 기소를 억지로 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대통령 영부인을요? 전임 검찰총장 이원석이가 하도 난동을 부려 수사심의위원회까지 열었지만 순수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수사심의위원들이 장시간 심의한 끝에 불기소를 권고했습니다. 그걸 민주당이 뭐라 한다고 해서 기소해야 옳은 일입니까?
그런데 왜 이 논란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까? 민주당이 나라가 망하든 말든 상관없이 오직 이재명 방탄에만 혈안이 되어서 그런 것 아닙니까? 심지어 이제는 대통령 탄핵까지 공공연하게 거론하고 있습니다. 이건 거의 국가 반역 행위가 아닌가요? 그리고 한동훈의 행태도 문제입니다. 무슨 독대를 해달라고 언론에 떠들어대며 이준석보다 훨씬 더 집요하게 대통령을 공격했습니다. 결국 면담이 진행되고 대통령에게 오히려 자기가 탈탈 털렸는지 국민 앞에 브리핑도 하지 않고 귀가하더니 오늘에서야 십일월에 있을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선고 전에 김 여사 관련 국민 요구를 해소하라는 등 엉뚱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행동이 보수를 분열시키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결국은 스스로 설 자리를 잃어 고립되고 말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 국민들입니다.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던 국민들이 이 년 넘게 계속 듣다 보니 반신반의하다가 이제는 그런가 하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조선일보의 역할도 컸죠. 민주당의 프레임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지금에 와서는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다 배운 공산주의의 선전선동 전략이 아니겠습니까? 반복되는 말에 세뇌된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현명하다고 착각하지만 이런 식으로 세뇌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단순한 사람이 아니시라고요? 아, 그렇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런데 왜 여론조사에서는 김건희 여사 때문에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결과가 나오죠? 여론조사가 아닌 여론조작이기 때문에 그런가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불법을 저질렀습니까? 경제 파탄을 불러왔나요? 전쟁 위험을 높였습니까? 여러분 중 누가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셨습니까? 그런데 도대체 뭐가 문제죠? 문제의 본질은 김건희 여사가 아닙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방탄을 위해 김건희 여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그 공격에 국민이 세뇌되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한동훈도 이 구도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공산주의식 선전, 선동 전략입니다. 여러분, 김건희 여사에 대한 논란의 실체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프레임에서 깨어나지 않으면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